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제가 새로운 게임을 들고 왔습니다. 이름하여 원펀맨 영웅의 길인데요. 아니 이게 사실은 좀 익숙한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제가 이 게임을 사실 일 년 전에 이미 했었거든요. 이번에 한국에서 정식 출시가 되는 것 같죠? 아, 이거를 일 서버에서 경쟁을 되나? 이게 제가 알기로 그 서버마다 경쟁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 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앞서에 가면은 제가 깔려 죽을지도? <laughs> 자, 그러면 서버를 살짝 도망갑시다. 어디로 갈까? 자, 저희 한번 구서버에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은 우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공짜 기프트카드를 선물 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또 한 방에 끝났군. 무면허 라이더와 함께 도시를 지켜봐. 와, 이 익숙한 풍경. 아, 진짜 그냥 보던 그대로인데요? 저스티스 크래쉬! 가자! 여기 무면허는 자전거를 던지는 무면허라고? 어, 야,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턴 배분 이런 식으로 나있었나? 아니었을 거야. 분명히 아니었을 거야. 어. 이거 뭔가 유아이가 바뀐 것 같아요. 어, 바로 삼성을 릴리. 아, 그리고 아니, 아니, 그리고 게임에 뭔가 느낌 바뀌었는데, 그치? 원래 이런 식으로 라이브 그런 것도 없었고, 라이브 툴도 없었고. 아무튼 게임은 완전 자동입니다. 그냥 저희가 이제 조정할 수 있는 거는 무슨 캐릭터를 쓰느냐, 그리고 이제 진영 어떻게 두느냐, 이거에 따라서 네, 좀 전투 결과가 달라지긴 해요, 확실히. 아, 일단 반갑습니다. 아, 저충전 패키지! 자, 일 일차 에스급으로 메탈라이트. 이거 내 이거 메탈라이트 별로 안 좋아. 이거 별로 안 써요. 런칭 축제. 아, 여러분 이게 보니까 이게 맞아. 이게 전율 타츠마키가 한국 한정 버전이 있다 하더라고요. 이거 무조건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근데 이게 사천사백 원이네. 구십팔 인? 일단 사줍시다. 일단 사천사백 원 결제. 여러분 이게 조각이 결국 그 레벨업을 시키려면 더 많이 필요하긴 하거든요. 와, 그러면 결국 이 타츠마키를 full up 시키려면은 이 정도 현질을 해야 한다. 아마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저는 그 정도까지 아직 안 되고요. 자, 이거만 일단 시작합시다. 자, 그리고 사전예약 보상도 있는데 일 일차 선물. 아, 뽑기 열 개권? 아, 좋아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받겠습니다. 백만 다섯 뽑기 열 개권 또! 예헤! 뽑기 열 개권 또! 아하! 그리고 오백 다이아 받고요. 그리고 삼백 다이아 받고. 이거는 이게 육십 개가 있으면은 맞아, 레어 캐릭터 뽑을 수 있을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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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이게 별로 안 좋아요, 여러분. 이거 육십 개 많이 모아봤자 큰 의미는 없어요. 이게 내가 알기로 돌파 재료로 쓰일 거야, 아마 이것들이. 일단 첫 출전 했으니까 미사일을 발사! <laughs> 메탈라이트 획득 완료. 이 차 충전도 뭐야? 모스키토 소녀! 여러분 안 씁니다. 초반이라 지금 어쨌든 게임 초반이라 없는 캐릭터도 있잖아. 그래서 쓸 수 있을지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이게 뭔가 좀 확신을 하면서 말하기 좀 어렵네. 아무튼 나중에 안 써요. 오, 저 초보 혜택으로 보로스도 줍니다. 아이고야, 보로스는 분명히 엄청 좋은 영웅일 거예요. 그리고 동제도, 동제도 좋아요. 야, 좋은 거는 좀 뒤에 배치돼 있구만. 와, 벌써 이백십팔 개 이거 뭐야? 아니 저기요, 아니 저, 아니 저기요, 좀 천천히 합시다. <laughs> 아니, 천천히 합시다. 어? 이봐 이봐, 결국 이거 랭킹 한다니까. 랭킹, 이 랭킹으로 승부하기 때문에 아, 너무 일 서버에서 가면 안 됩니다. 어? 아니 대장님, 아니 대장님 여기 빨리 가세요. 야, 그럼 우리 한번 일, 일 위 한번 찍어볼까? 타츠마키 없고 바로 일, 일 위 갑시다. 가자.
오, 대사 없어. 내가 대신 알려줄게. 부유카이 키에테. <laughs> 자, 저희의 메인 딜러는 타츠마키입니다. 지금부터 타츠마키 열심히 키우면 됩니다. 가자. 이게 그리고 여러분, 이게 뒤에 있는 것보다 앞에 있는 게 필살기 게이지를 더 빨리 써요. 대신 앞에 있으면은 데미지를 많이 받아. 이 데미지 받으면 또 궁게이지가 차가지고 더 필살기 빨리 쓰거든요. 맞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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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맞으면은 필살기 게이지 차가지고 그런 게 있단 말이야. 자, 타츠마키 앞으로 꺼내봅시다. 가자. 오, 타츠마키 일반 기수도 상당히 야무지게 때리는데요? 가자. 위험한 사치품! 이거 누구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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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이고야, 저걸 다 던지면, 아이고야! <laughs> 죄송합니다. 날랑 돈이 얼마야, 쏘리. 야, 뽑기도 뭔가 다르다. 뽑기 뭔가 다르다. 뭐 나오냐? 뭔가 정해진 그게 있겠죠? 정해진 영웅이? 아, 제노스. 아, 아, 제노스 안 나오면 섭섭하지. 인정한다. <laughs> 여러분, 제노스는 안 씁니다. 제노스 별로입니다. <laughs> 그래, 이럴 때가 아니야. 이럴 때가 아니다. 지금 빨리 가야 한다고. 나도! 나도 지금, 아본 제노스야! 아, 예. 안 돼, 안 돼. 가요. 자, 어차피 타츠마키님이 다 해결해 주실 거야. Let's go. 자, 위험한 사치품. 가자! 타츠마키 화이팅! 여러분, 이, 이, 이게 나중에는 소탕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깬 스테이지만 소탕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전투 차이가 나면은 그냥 아예 스테이지 자동으로 꽁으로, 꽁으로 밀게 해주는 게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은 뭐 특별히 스피드 이런 그 정해진 속도가 있는 게 아니라 위에서 아래로 때리거든요. 그러니까 오른쪽이 먼저 때리고 그리고 오른쪽 위에서부터 아래 순서대로 때리는 그런 방식이에요. 오, 타츠마키 죽다. 오, 잠시만. 오, 이런 곤란한데? 나이스? 야야야야, 나 진짜 설마? 오마! 아, 이렇게 된다고요! <laughs> 안 돼! 어. 이게 십 레벨인가 이십 레벨 단위로, 그래, 이런 식으로 스킬이 추가되는 그게 있단 말이야. 장비도 빠르게, 자, 타츠마키 위한 모든 장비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좀 세졌나? 좀 세진 티가 납니까? 좋습니다. 여러분, 타츠마키! 겁나 사기 캐릭터인데, 지금? 타츠마키 초반에 미는데, 이거만 하면 부의 캐릭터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역시 한석 캐릭터 좋아요. 제가 타츠마키 아래로 내렸는데, 왜냐면은, 이쪽 때리는 게 많기 때문입니다. 어. 상대 배치 신경 쓰면서 조합하는 게 좀 더, 네, 빨리 밀 수 있는 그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최대한 많이 있는데 주딜러를 배치시키세요. 그걸 잊지 마세요. 보스다! 지저왕. 봐봐라. 야, 이렇게 보스 연출 뜨는 거 뭔가 그거긴 하다. 좀 새롭다. <laughs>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네, 그, 바, 바뀌지 않습니다. 방식이. 네, 여전히 자동 공격이에요, 그냥. 자, 지저왕님, 안녕히 가세요! 빵야. 좋았다. 이벤트 랭킹. 어디냐, 우리. 와! 너무 일 등 찍었습니다! Oh my god!
야, 야, 니네 바꿔, 니네 바꿔, 니, 니 바꿔, 니 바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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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이야, 일 등이야, 일 등이야, 일 등이야, 일 등이야, 일 등이야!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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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어, 빨리 가. 자, 역시 여러분, 이거 뭐냐, 이 매도 맞은 사람이 안다고. <laughs> 바로 그냥, 아, 노아로 뚫어버리기. 요. 여러분, 참고로 이게 오토가, 오토를 누르면은 필살기를 쓰는 거고, 오토를 안 누른다고 해서 자동이 아닌 게 아니에요. 뭐, 뭐 느낌인지 알겠지? 이게 몇 번 바꾸다 보면은 돼요. 이게 안 될 것 같은데, 돼. 그러니까 이게 지금 메인 딜러가 스킬을 쓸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이게 갈리거든요, 여기 따라서. 그리고 이게 같은 유형이면은 또 보너스 주는 게 있단 말이야. 그거를 살짝만 바꿀게요. 지금 얘 빼고 이걸 넣는 게 낫거든. 차라리 이걸 넣지. 그래. 이러면은 지금 삼 위로 보너스 받는단 말이야. 자, 이제부터 좀 머리를 쓰겠습니다. 좀 머리 쓰는 하겠습니다. 가자. 계속 강조하지만 타츠마키만 사면 됩니다. 타츠마키만. 타츠마키 한 대 맞고 버티면 됩니다. 자, 이러면은 이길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자, 봅시다. 자, 모기 한번 컷. 한번 컷. 예! 이런 결국 깬다고. 진영을 바꾸다 보면은 결국 깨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좀 약간 고만고만한 것들 말이죠. 자, 사 스테이지부터는 아까 보니까 전투 스킵이 열리더라고요. 자, 이러면은 아, 그, 그냥 바로 결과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만약에 내가 가운데 하잖아? 이러면 아마 스킵 될 거예요. 되지? 자, 이거 스킵. 자, 이제부터 굉장히 편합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쭉쭉 갑시다, 쭉쭉 갑시다, 쭉쭉 갑시다. 좋아요. 자, 이벤트가, 아, 또 결국 일 위까지 달성했는데요. 자, 일단 스테이지 미는 거 여기까지 합시다. 여기까지 하고, 자, 이제 어떤 느낌인지 알았을 거야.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거. 메인 딜러 한 놈 혹은 두 놈 몰빵. 너무, 너무 골고루 키워도 별로 의미 없습니다. 하나만 몰빵 키우는 게 훨씬 더 좋아요. 특히 전체 광역대라는 거. 그러니까 제노스 같은 거 말고 타츠마키나 아니면 메탈라이트 같은 걸 올려야지 스테이지를 미는 데 아주 용이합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메인 딜러와 무조건 앞에 두는 거. 맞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메인 딜러가 스킬을 한번 쓰느냐 안 쓰느냐 이거에 따라서 전투구도 갈릴 가능성이 커요. 가장 강력한 메인 딜러 상대방 몬스터 많은 곳에 배치하기. 이런 식으로. 뭔 느낌인지 알겠지? 정확히 여기다 둬야 이거는. 자, 이거 하면은 여러분도 스테이지 쉽게 밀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리고 뭐 이제 뭐 이제 굳이 들어간다 막 이런 것도 있고. 자, 여러분 참고로 여기가 코드가 있는데 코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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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어서 쿠폰 코드 입력하면은 오토스카이. 예, 이러면은 소환권 다섯 개 받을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뭐 크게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찐마 소환 라인사 한 번 더 믿음에 가자! 가자고! 여러분 여기 뭐 노란 거 뜨지 않습니까? 보라 최대예요, 보라 최대. 아하! 아이고 아이고! 아하하하! 이런 거 종호 뜬 것처럼 하지 말라고 연출! 나 진짜 모든 걸 다 했어. 보상만 나옵니다. 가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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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영. 아! 아! 나한테 왜 이래!